태극 사장 준비.
준비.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손끝 찌르기.
손끝 찌르기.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손끝 찌르기.
손끝 찌르기. 목제비품안치기.
목제비품안치기.
앞차고 바로 지르기.
앞차고 바로 지르기.
이어옆차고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이어 옆차고 손날거들어바깥막기.
바깥막기.
바깥막기.
앞차고 안막기.
앞차고 안막기.
바깥막기.
바깥막기.
앞차고 안막기.
앞차고 안막기.
목제비품안치기.
목제비품안치기.
앞차고 등주먹 앞치기.
앞차고 등주먹 앞치기.
몸통 맞고 바로 지르기.
몸통 맞고 바로 지르기.
몸통 맞고 바로 지르기.
몸통 맞고 바로 지르기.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기합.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하!
바로.
바로.
태극 사장 준비.
준비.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손끝 찌르기.
손끝 찌르기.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손끝 찌르기.
손끝 찌르기.
목제비품안치기.
목제비품안치기.
앞차고 바로 지르기.
앞차고 바로 지르기.
이어옆차고 손날거들어바깥막기.
이어옆차고 손날거들어바깥막기.
바깥막기.
바깥막기.
앞차고 안막기.
앞차고 안막기.
바깥막기.
바깥막기.
앞차고 안막기.
앞차고 안막기.
목제비품안치기.
목제비품안치기.
앞차고 등주먹 앞치기.
앞차고 등주먹 앞치기.
몸통 맞고 바로 지르기.
몸통 맞고 바로 지르기.
몸통 맞고 바로 지르기.
몸통 맞고 바로 지르기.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기합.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하!
바로.
바로.